보니블루 놀러 왔습니다. 보니블루. 속초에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거리고, 대포항에서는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 펜션 보니블루. 이렇게 A동, B동 딱 두 개만 있고요. 엄청 한적하고 좋아요. 보니블루. 저희는 A동, B동 다 와봤는데 너무 좋습니다. 보니블루. 따라라라. 아우, 벌써 뛰하고 난리 났다. 개놈 새끼들. 야, 홍아 괴롭히지 말아요. 야, 야, 쌈박, 쌈박질하는 건 티비, 티비 나오면 어떡해, 눈 새끼들아. 이놈들, 이놈들. 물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지들끼리 그런, 그런 거지. 어. 보니블루. 화장실. 아유, 우리 세븐이! 세븐이! 내려와. 가자. 세븐 가자. 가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방. 나와. 나와. 빨리 세븐 나가. 나가, 나가. 세븐 나가. 빨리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가자. 가자. 안방 컨디션. 주방. 안마기도 있고. 이렇게 넓습니다. 이렇게 애기들 위한 선물도 있고, 이렇게 뭐 간식 같은 종류도 있고, 뭐 드럼 세탁기서부터 다 있습니다.
몸만 오시면 됩니다.
몸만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어, 이것도 찍어줘.
따라단. 웰컴 드링크도 있네요. 어이구야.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안마 의자도 있는데, 야, 남다르게 제 명함도 있네요. 남다르게 한 번씩. 감사합니다. 이건 뭐 저희 협찬 아닙니다. 저희 내돈내산입니다. 자, 나갈 사람! 나갈 사람! 우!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넓고 애들 뛰어놀 수 있고, 바베큐 해 먹을 수 있게끔 해 있고, 여기는 애기들 샤워도 할 수 있고, 털도 말릴 수도 있고, 여기 편백탕도 있고, 엄청 좋아요. 뭐 샤워 용기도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그냥 몸만 오시면 됩니다. 보니블루는. 아우, 개놈 새끼다.
잘 놀아. 싸우지 말고. 똥 싸. 아빠 다 치워줄게. 어, 응가해. 다 싸줄게. 따. 아빠 다 치워줄게. 자, 이렇게 넓습니다. 독채 펜션. A동, B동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우리 세븐이 어디 갔어요? 아유, 우리 세븐이! 놀아요.
왜 문 열어줘?
응, 열어줬어. 자, 막 뛰어다닙니다, 지금. 사슴처럼. 아유, 뭐야.
밖에 다녀요.
어, 막 뛰어다녀.
버려서 수 있으니까.
자, 하여튼 뭐, 컨디션은 이렇습니다. 욕실도 깨끗하고 좋고. 하여튼 보니블루 많이들 놀러 오세요.
예약하고 오세요. 내돈내산.
남다르게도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게도 있고 회도 있고 다 있습니다. 속초 반려견 동반 식당 남다르게 쳐보시면 됩니다.